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정말 죽고 싶었고 너무나 부끄러워서 누군가에게 말해보지 못했던 저의 가장 부끄러운 과거가 누군가에겐 뜨거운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보면서 앞으로는 내 얘기를 조금씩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 어떻게 하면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꿈을 이루는 인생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한 제가 답을 찾았어요. 어떤 경우에도 나를 믿어주고 무조건 응원해주는 한 사람이 그 옆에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재수했어요. <laughs> 어, 중학교 일 학년 때는 공부를 좀 잘했어요. 그런데 중학교 이 학년이 되면서 저희 아버지 사업이 급격히 기울면서 부모님께서 돈 때문에 싸우는 일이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이 싸우는 날마다 밤새 두려움에 떨면서 잠을 자지 못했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행한 것 같고 매일 밤마다 싸우는 부모님을 보면서 제가 세상의 고통을 다 짊어졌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생각했죠. 아, 인생이 이렇게 고통의 연속이라면 그냥 내가 이렇게 어릴 때 빨리 그만 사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이 되면서 과도하게 심장이 뛰고 불안하고 잠을 못 자고 그리고 근육량이 줄어들고 굉장히 자주 넘어졌어요. 그래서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큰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악성 그레이브스 병이라고 발음하셨던 그 입모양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청소년에게는 정말 드물게 오는 병인데 정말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 때 성인 여성들에게 오는 병이다. 그런데 이 아이는 어릴 때 이런 병이 온 게 좀 이해가 안 된다. 급속히 학습 능력이 떨어질 거고 학교를 다니기가 힘들지도 모른다. 이런 말들을 막 무표정으로 쏟아내셨어요. 그렇게 힘든 청소년기를 계속 보내야 했습니다. 그때 느낀 게 있었어요. 살면서 나쁜 경험이라는 건 없는 거구나. 제가 갑자기 몸이 아프고 고등학교에 떨어지고 엄청난 파도 타기를 하니까 저희 부모님이 대동단결해서 갑자기 사이가 좋아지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께서 그 고등학교 재수하는 딸을 매일 아침 부산 시립도서관에 태워다 주셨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상미야, 네가 겪고 있는 이 일 년의 시간이 정말 네 인생의 황금기가 될 수도 있어. 대한민국 청소년 중에 너처럼 매일 도서관에 와서 하루 종일 책을 읽고, 그리고 여기는 일주일에 두 편 명작 영화를 무료로 보여줘. 그것도 봐. 네 꿈이 작가가 되는 거니까 많은 책을 읽고 좋은 영화를 매주 두 편 보는 게 네 인생에 있어서 정말 황금기가 될 거야. 이 경험으로 인해서 너는 다음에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사람을 살리는 글을 쓰는 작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 이야기가 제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을 일 점 사 배 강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좋은 기억보다 나쁜 기억을 세 배 이상 오래 기억한대요. 아버지는 딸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지만 저는 제가 제 인생을 다 망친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아버지의 그 말씀 한 자락을 붙들고 제가 더 이상 어떻게 편안하게 자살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은 접을 수 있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매주 한 편 책을 읽고 저한테 편지를 써주셨어요. 뭐라고 써주셨냐면 좋은 책에 문구를 쓰고 상미야, 살다 보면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겨. 그때는 이 문장을 꼭 기억해. 이런 문장들을 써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사랑하는 아버지라고 하면서 답장을 썼죠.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저에게 물려준 경제적 유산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살면서 저보다 값진 유산을 물려받은 사람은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이 편지를 쓴 저희 아버지가 과연 죽었을까요? 저는 저희 아버지가 죽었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가 앞으로 살면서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글을 쓰는 작가가 되거라. 딸아 살다가 힘들 때는 이 문장을 꼭 기억하거라. 아버지는 지금도 저를 믿어주는 응원하는 한 사람이 되어서 글로써 제 옆에 남아 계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런 한 사람이 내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씩씩하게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굳세게 가서 마침내 꿈을 이루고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불꽃이 되어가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건너온 고통의 터널, 그 고통이 오늘의 스펙이 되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제가 소년원 아이들한테 마음을 치유하는 수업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그 열여섯 살 여자아이들이 껌 씹는 표정으로 잘난 여자 하나 왔네, 오늘 지겹겠다, 이 표정으로 저를 보는데 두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열여섯 살의 여러분들처럼 학교에 다니지 못했어요. 그래서 교복 입고 다니는 아이들이 제일 부럽더라고요. 그랬더니 애들이 갑자기 저에게 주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중삼 때 반에서 사십 등도 해봤고요. 사실 고등학교 떨어져서 재수했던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상처였어요. 이랬더니 어떻게 고등학교를 떨어져? 와, 대박이다. 우리는 고등학교 떨어진 애는 아무도 없는데, 이러면서 갑자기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의가 끝날 무렵에 얘기했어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보다 내가 이십오 년 더 살았어요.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 후에 최소한 박상미 정도 못 되겠어요? 고등학교도 붙었는데? 라고 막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들 전원이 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정말 죽고 싶었고 너무나 부끄러워서 누군가에게 말해보지 못했던 저의 가장 부끄러운 과거가 누군가에겐 뜨거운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보면서 앞으로는 내 얘기를 조금씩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나를 믿어주는 한 사람이 곁에 있나요? 또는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믿어주는 한 사람이 되고 있나요? 그리고 지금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계시는 분 있나요? 여러분의 이 고통이 언젠가 누구에게 뜨거운 희망이 되고 삶의 스펙이 되고 그리고 그 마음의 흉터가 아름다운 무늬로 피어나는 날이 오기를 저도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 부족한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